친구들 안녕? 오늘은 저선량 방사선의 인체 영향에 대해 알아볼 거야. 근데 왜 뜬금없이 사탕이 이렇게나 많냐고? 오늘 이걸로 저선량 방사선을 설명할 거거든. 절대 내가 먹고 싶었던 건 아니야. 알지? 우선 저선량 방사선이 뭔지 알아볼까? 저선량 방사선이란 낮은 선량의 방사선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백 밀리시버트 이하의 방사선을 의미해. 방사선? 뭔지 몰라도 엄청 무서운 것 같지? 근데 그거 알아? 지금 네 옆에 방사선 있다? 우리는 일상 속에서 알게 모르게 방사선과 접하고 있어. 자연 중에, 공기 중에, 지금 먹고 있는 음식물에도 방사성 물질은 존재해.
아니, 무슨 사탕이 이렇게 많아? 너 이거 다 먹다가 이빨 싹 썩는다.
아니야, 엄마. 이거 오늘 다 먹는 거 아니라 남겨뒀다가 나중에 먹을 거야. <laughs> 어디까지 얘기했지? 응? 숨 쉬고 먹을 때 방사선이 같이 몸에 들어오면 우리 이러다 요절하는 거 아니냐고? 에이, 걱정도 참. 방사선이 이 사탕이라고 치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접하는 방사선은 요렇게 이렇게 적은 양이라고. 우리가 살아가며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방사선 양은 일 년에 삼 점 영팔 밀리시버트인데 비해 방사선 피폭으로 인한 암 발생 증가는 백 밀리시버트 이상에서 관찰됐대. 그러니까 자연 방사선 걱정은 that's no no. 그럼 인공 방사선은 어떨까? 자연 방사선보다 인공 방사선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건 오해야. 똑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도 다 똑같아. 우리 건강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자연 방사선, 인공 방사선의 양이 아닌 전달받은 에너지의 총량이 얼마인지가 중요하다는 거. 인공 방사선은 의료용 방사선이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대표적으로 엑스레이, 씨티 등이 있어. 씨티나 관상동맥 조영술을 받을 때 약 십 밀리시버트 정도 노출되는데 피폭으로 인한 위험보다는 질병 진단의 이득이 훨씬 크다고 말할 수 있어. 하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유사한 절차를 여러 번 반복하여 실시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누적 선량이 백 밀리시버트를 넘을 수도 있어. 백 밀리시버트 이상에서 암 발생 위험이 피폭 선량에 비례해서 증가하다고 하니깐 불필요한 노출은 피해야겠지. 불필요한 엑스레이, 씨티 촬영 남용은 지양하되 질환의 정확한 진단을 위한 중요한 기술이니까 의사가 처방했다면 믿고 따르는 것이 좋겠지?
또 방사선의 양이 동일하더라도 방사선을 받는 시간이 긴지 짧은지, 일회 조사인지 분할 조사인지 연속 조사인지 등 조사 시간의 경과에 따라 영향의 정도가 크게 달라진대. 같은 양의 선량을 몇 회로 나누어 받은 경우의 영향보다 한 번에 받을 경우 일반적으로 영향이 큰데, 방사선 노출량이 적을수록 시간이 경과하면서 우리 몸이 회복할 수 있기 때문이야. 응? 다 먹었네?
이걸 다 먹었어?
아유, 양치할게. 잠깐! 친구들 안녕! 으아, 엄마!